혼자가 아닐지니라는 요 컨텐츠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녹화를 진행하고 있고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거는 비수강생분들 대상으로 진행하는 이제 1대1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5명을 이제 대상으로 지원자분들이 있으셔서 이제 알려드렸고, 당연히 후기도 많이 써주셨습니다. 요걸 진행하게 된 계기는 요즘 속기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좀 알고 싶고, 이런 데이터들을 좀 모아보고 싶어서 진행을 한 프로그램인데 많이 도움이 되셨다라는 감사한 후기를 받아가지고 이걸 좀 더 확대해 볼까 라는 마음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까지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 속기 공부를 하면 좀 이런 경험들이 아무래도 있죠. 기본 자리라든지 약어가 잘 안 외워지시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요게 제일 많으시더라고요. 재테스트는 조금만 쳐도 90%를 좀 넘기는데 세테스트 점수는 매번 낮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가 겪으면서 이제 공부를 하지만 아무래도 이런 증상들이 발생하는, 그러니까 나의 문제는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이 문제가 왜 발생을 하는 거고 원인을 모르니까 어떻게 접근해서 이제 고쳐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무작정 연습량을 늘리거나 내가 하고 있는 연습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지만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안 나오니까 공부에 대한 의욕이 좀 많이 떨어지거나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다. 요걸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혼자가 아닐지니라고 이제 이름을 원장님이랑 같이 이제 좀 붙이게 된 이유도 우리가 속기 공부가 그렇잖아요. 목표를 가지고 속기 공부를 시작은 했는데, 아니 내가 지금 이렇게 치는데 나중에 일을 할 수 있을까? 라든지 여러 가지 공부부터 시작해서 미래에 대한 걱정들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보도 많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고민들을 좀 속 시원하게 해소하고 싶은데 가족이나 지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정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사실 혼자서 끙끙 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 이렇게 이제 자세히 아냐면 <laughs> 저희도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1대1 수업이지만 이 수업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 정보를 같이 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또 해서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속기사를 만난 적이 없어요. 속기사를 만난 적이 없고 속기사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사실상 없어요.
예, 근데 학생분들이 되게 이제 간과하시는 게 저희가 속기사라는 걸 모르세요. <laughs> 이게 모르시진 않는데 간과하시는 거죠. 저희는 속기사예요, 여러분. 그죠? 그리고 일단은 시장에 정보가 정말 없다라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제약을 주게 됩니다. 사실 나는 자격증 따고 나서 내 목표에 대해 설정해볼래 라는 건 좀 늦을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목표를 설정하시는 데 있어서 정보를 또 요 시간에 충분히 드리고 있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저희가 드리는 정보로 인해서 목표 설정을 어느 정도 하셨다면 해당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의 고용주, 해당 분야에 있어서도 고용주들이 계실 거잖아요. 그럼 그쪽 분야에서 고용주분들이 가장 이제 토로하고 좀 어려워하고 이런 속기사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까지 정보를 좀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신청자를 좀 모집을 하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5분만 받았어요. 그런데 요거를 좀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서 10명으로 잡았고, 오늘이 17일이죠. 17일부터 이번 달 말까지 신청을 받을 생각이에요. 가격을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일단은 1대1 상담이 줌을 통해서 좀 들어가고요. 1대1 상담은 일단은 먼저 오픈 카톡방으로 연락을 주시면 신청할래요 하시면은 이제 거기서 간단한 상담이 이루어지고 줌 스케줄을 잡아서 손을 비춰주셔야 합니다. 손을 비춰주시고 자수부터 다 알고 있으니까 정보를 받아서 요 줌 피드백은 1시간 정도 진행이 평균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분이 생각하는 나의 문제, 그리고 자수가, 그리고 하루에 공부는 얼마나, 그리고 여지껏 공부를 몇 개월 동안, 몇 년 동안 하셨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받고, 낭독 파일을 치는 부분이라든지 보고치기를 하는 부분을 잠깐 부탁을 드려요. 저희가 낭독 파일은 따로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해당 낭독 파일이나 보고치기를 함에 있어서 신청자분이 알지 못했던 근본적인 문제를 저희가 이제 진단을 하죠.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일단 원인을 이해시켜드려요. 그러면 이 원인이 왜 발생했냐면 이런 조건들을 지키지 않았고 이런 조건들을 지킨 훈련의 양이 매우 적다. 이렇게 적을 수밖에 없었던 건 학생분이 이런 식으로 공부를 진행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하면서 되게 디테일하게 잡아요. 그러면은 학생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이해가 된다는 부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납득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을 드리고요.
근데 이제 오프라인 솔루션까지 받고 싶다. 저희가 이제 사실 오프라인으로 한번 오시면 제일 좋긴 해요. 그러면 좀 속도를 내는 부분에 있어서나 여러 가지 문제에서 결국 통증이라든지 결국 오프라인으로 봐야 알거든요. 이런 부분은. 사실 처음에는 이제 요걸 2만 원이라고 썼는데 저희가 돈을 받기가 좀 그랬어요. 그냥 와주시는 게 그냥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에 2만 원이라고 썼지만 사실 1차 때도 돈을 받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그냥 가격 어차피 안 받으니까 이렇게 가자 해서 이제 좀 수정을 했습니다. 1회 제공을 하면서 여기서는 더 다양한 얘기들을 좀 많이 하게 되죠. 신청 방법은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거 누르면, 요거 누르면 1대1 오픈 카톡방이 떠요. 여기서 이제 참여 눌러주시고 혼자가 아닐지니 신청합니다. 뭐 요거 누르면은 요거 뜨잖아요. 예, 요거 누르시면은 뭐 저랑 대화가 바로 되니까 신청합니다라고 카톡만 보내놓으시면 제가 알아서 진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고치고 싶은 문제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문제 발생 원인 잡고 솔루션을 사실 여기 줌에서도 제공을 하는데 그 이상의 좀 솔루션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오프라인 방문 스케줄까지 잡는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5분 모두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후기를 너무 감사하게 잘 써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후기를 보면서 할지 말지를 좀 고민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여기도 올려놨습니다. 정말 속기 공부를 하시면서 또는 이 분야에서 내가 어떻게 미래를 설계해 가야 할지 잘 모르겠다. 난 정말 상담을, 일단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좀 내용을 들어보고 싶다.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큰 부담 없이 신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